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5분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7장 24절에서 30절로 예수님의 주되심을 믿고 은혜를 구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 귀신 들린 자신의 딸을 고쳐주길 간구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여인의 간청에 아주 냉담하게 반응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인은 포기하지 않고 믿음으로 겸손히 간구하였고 예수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은혜를 베푸시며 여인의 딸을 고쳐주셨습니다. 내용 관찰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달라는 여자의 간청에 어떻게 답하십니까? 27절 말씀을 보면 자녀가 먼저 배불리 먹어야 하며 떡을 개에게 주는 것이 마땅치 않다고 차갑게 답하셨습니다. 이는 예수님의 사역의 우선성이 유대인에게 있음을 말씀하신 것이지만 표현과 단어들이 직설적이어서 이방 여인이 모욕적으로 느낄 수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이는 우리가 알고 있는 따뜻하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모습과 달라 당황스럽고 불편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냉담하게 반응하셨습니다. 이 여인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과 참 믿음의 본질을 유대인과 제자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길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이방 여자는 예수님의 냉정한 답변에도 어떻게 반응합니까? 28절 말씀을 보면 여인은 예수님의 퉁명스럽고 매몰찬 말씀에 상처받아 분노하거나 실망하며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자존심을 내세우며 방어적으로 혹은 공격적으로 반응하지도 않았습니다. 자신은 유대인이 부정하게 여기는 헬라 이방인이며 당시 유대인, 특별히 갈릴리 사람들과 적대 관계에 있던 수로보니게 족속이었기에 예수님의 은혜를 누릴 자격이 없는 개와 같은 존재임을 겸손히 인정하였습니다. 그러나 여인은 개라는 표현에 아니라 먼저라는 말씀에 집중하며 담대히 예수님께 간구하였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거절이 아니라 단지 순서의 문제임에 주목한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가 먼저 먹은 후에는 개도 상 아래 떨어진 부스러기를 먹는다고 센스 있고 지혜롭게 대답하였습니다. 여인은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의 작은 은혜라도 베풀어 주시길 간절히 간구하였습니다. 예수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라면 그리고 부스러기와 같은 작은 은혜라도 베풀어 주시면 귀신 들린 자신의 딸이 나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는다고 겸손히 고백한 여자의 딸을 치유해 주십니까?
29절 말씀을 보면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유대인이나 제자들이 아니라 이 여인이야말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진정으로 알았기 때문입니다. 혈통이나 자격 조건, 선행이나 공로가 아니라 자신을 신뢰하며 의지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 간절히 끈질기게 간구하면 그 요청을 외면하지 않고 들어주시는 분, 부스러기와 같은 작은 은혜라도 베풀어 주시면 귀신이 쫓겨나는 권능과 능력이 있으신 분, 예수님은 그런 분임을 이 여인은 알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알고 믿는 자에게 그 믿는 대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느낀 점입니다. 겸손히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며 은혜를 구한 이방 여자의 모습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참 믿음이 무엇인지 깨닫습니다. 믿음은 겸손한 자세입니다. 자격이 없는 자임을 인정하고 오직 은혜만 구하는 것이 낮은 마음입니다. 자신의 지위나 체면, 성취나 공로, 자존심이나 자아를 내세우지 않고 모두 내려놓는 것이 겸손한 믿음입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은 겸손한 믿음이 있었기에 예수님의 냉담한 반응에 절망하거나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지라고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 앞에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고 오직 은혜만 구할 수밖에 없는 처지와 상황이었기에 예수님이 아니면 안 되었기에 겸손히 예수님 발 아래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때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였습니다. 참 믿음은 겸손한 자세이며 또한 담대한 자세입니다. 겸손은 자기를 비하하거나 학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은 자신이 개와 같은 이방인이었음을 인정하였지만 하나님의 은혜 밖에 있지 않음을 확신을 가지고 말하였습니다. 지붕을 뚫은 중풍병자와 친구처럼, 예수님의 옷을 만진 혈루병 여인처럼, 끈질기게 재판장에게 탄원하였던 과부처럼 수로보니게 여인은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께 부스러기 은혜라도 간구하였습니다. 도움을 구하고 자신을 의지하는 겸손한 자에게 반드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라는 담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말씀에 대한 우리의 결단과 적용입니다. 우리 삶에 당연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자신들의 구원을 당연시 여기고 이방인을 부정히 여기며 배척하였던 예수님 당시 유대인과 같은 편견과 교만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교만한 유대인이 아니라 자신을 낮추며 예수님께 부스러기 은혜라도 간구한 여인이야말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알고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나의 직분, 신앙의 연수, 봉사와 섬김을 내세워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착각하지 않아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과 인도하심이 우리의 계획이나 생각과 달라도 분노하거나 낙심하지 않아야 합니다. 상황과 환경이 때론 불쾌하고 적대적이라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위대하심을 의심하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판단하지 않아야 합니다. 목이 뻣뻣하고 곧은 자, 불평과 원망을 늘어놓는 자가 아니라 주님 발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자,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전적으로 신뢰하는 자, 곧 겸손한 믿음을 가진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겸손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에 나아갈 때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축복과 상을 누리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며 늘 감사하며 기뻐하는 삶 되게 하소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겸손히 주 발 앞에 엎드릴 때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소서. 우리 거룩한문성문교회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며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릴 때 치유와 회복, 영적 성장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게 하소서.